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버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전 세계의 자동차 혁신과 미래 기술을 깊이 있게 다루는 채널입니다. 전기차부터 슈퍼카, 그리고 오늘 소개할 아주 특별한 차량까지 우리는 자동차의 모든 것을 다룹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26 BMW 모터홈입니다. 이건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이건 럭셔리, 기술, 그리고 이동식 주거 공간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BMW는 그동안 럭셔리 세단, 고성능 스포츠카, 그리고 전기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라이프 스타일까지 아우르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2026 BMW 모터홈은 그 결정체입니다. 전통적인 RV 디자인을 완전히 뒤집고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감성과 기술력을 더해 움직이는 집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BMW 특유의 kidney 그릴이 전면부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만 내연기관이 아닌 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기에 그릴은 공기 흡입용이 아니라 조명 기능을 겸하는 LED 디자인 요소로 변형되었습니다. 차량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형 바디를 가지고 있으며 전체 차체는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을 결합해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차량의 크기는 전통적인 클래스 B와 클래스 C 모터홈의 중간 정도지만 내부 공간 설계는 BMW만의 혁신이 돋보입니다. 자동 확장형 sidewall 시스템이 탑재되어 정차 시에는 내부 공간이 최대 30%까지 넓어집니다. 이를 통해 마치 호텔 스위트룸 같은 공간을 경험할 수 있죠. 실내로 들어가 보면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리빙 공간은 미니멀리즘 디자인과 고급 소재로 완성되었습니다. 천연 우드 마감, 이탈리아산 가죽 시트, 그리고 대형 OLED curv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인포테인먼트, 스마트 홈 제어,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을 통합 제공합니다. 음성인식 기반의 BMW Intelligent Assistant도 포함되어 있어 모든 조작이 손쉽습니다. 주방은 인덕션, 스마트 오븐, 냉장고가 모두 내장되어 있고 자동 슬라이딩 방식의 수납 공간은 최대한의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침실은 퀸 사이즈 침대와 스마트 유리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 풍경을 조명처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욕실에는 레인 샤워 시스템과 무접촉 제어 세면대, 자동 정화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고급 아파트보다 더 좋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powertrain 역시 BMW 위 기술력이 총집결된 부분입니다. 듀얼 전기 모터와 배터리 팩을 기반으로 최대 600km 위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급속 충전 기능으로 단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캠핑 시에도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전기와 물 공급, 폐기물 처리를 위한 모든 기능이 자동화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운전 보조 시스템도 최첨단입니다. BMW의 최신 자율주행 레벨 3 기술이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 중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 고속도로에서는 완전 자동 운행이 가능합니다.